이제 맨션 투어 갑니다.
얼마 정도에 올라온 거였더라, 이게?
아, 이제 삼 점 사, 삼 점 사 정도?
삼 점 사, 삼 점 사 밀리언.
어, 삼 점 사 밀리언인데 이제 한국 돈으로 한 삼십사억 정도. 근데 뭐 따지면 막 비싼 것 같아도 한국은 그냥 강남 아파트값.
그치.
어, 삼십 평대 아파트값. 야, 한국이 진짜 비싸긴 비싸다. 근데 여기도 어, 코키틀람이라 어, 그렇지. 이제 뭐 밴쿠버 웨스트 같은 데 가서 이제 이 정도 급이면은 어, 제 생각에는 뭐 한 팔 밀리언은 되지 않을까? 칠 밀리언? 뭐 포인트 그레이나 어, 이런 데 가면은 이제 한 팔 밀리언 정도 하죠. 이제 삼십사억짜리 맨션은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집 사이즈는 오천삼백 스퀘어 피트. 금액은 이제 삼 점 사, 이제 삼 점 사 밀리언. 이제 거의 한국 돈으로 한 삼십사억 정도 되는 거죠. 보면은 현관문이, 이 현관문 다 글라스로. 네, 진짜 약간 분해나는. 그리고 조경이 이제 너무 예쁜데 조경은 제가 이따가 보여줄게요. 음. 어후. 신발을 벗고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 와, 너무 예쁘다. 네, 손님용, 이제 손님 맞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와, 이게 보면은 천장이 거의 한 십 피트 되려나? 십 피트이 넘는 것 같은데. 어, 십 피트 넘고 여기도 이제 다 빌트인으로 수납장 다 짜놓고, 어, 그래서 이제 여기는 키친. 와, 이제 키친도 스타일이 딱 요거. 이제 스토브 <laughs> 여섯 개. 어, 화구 이제 많고 화력 센 거. 어, 웍 키친도 있고 여기 보면은 와인 셀러. 네, 와인 셀러도 있어요. 지금 이거 여기 보면은 여기 팬트리. 아, 지금 아무도 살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아무도 살고 있진 않고 팬트리 이렇게 있고, 이제 보면은 이제 이쪽에서 빨래하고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어, 여기 샤.
세탁실이 보통 이 층에 많이 있는데, 여기 일 층에.
어. 근데 나는 또 일 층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이렇게 딱 그냥 뒷마당에서 놀다가 들어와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넣어도 되고. 근데 요즘에는 사실 위에 많이 생기는 추세긴 하죠. 음, 근데 십삼 년 전에 이 정도였으면 거의 진짜 뭐, 어? 나는 마스터피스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 처음에 지어질 때부터 비싸게 지은 이유가
그치, 그치. 어, 시간이 지금 십삼 년이나 지났는데도 거의 뭐 엊그제 지은 집처럼 완전 세련됐죠. 그래서 어, 보면은 딱 여기다가 이제 뒷마당 보면서 식사할 수 있게 다이닝 공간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저희 이제 티비 놓고
어, 티비 보시는 분들은 또 여기다 티비 놓고 여기서 이제 가족들끼리 오붓하게 즐길 수 있는, 이거 너무 이쁘다. 어, 이거 너무 이뻐. 요런 거 있고. 너무 좋다. 음.
빨리 진행 부탁드립니다.
네. 어, 나 그리고 이 현관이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은. 이 현관 층고가 엄청 높잖아. 그지? 어, 그리고 이렇게 powder room 하나 있고요.
음.
Mudroom. 이제 garage로 가는 mudroom.
여기가 three,
음, two garage.
three 아니었어?
Three, two예요, two. Two인데, 어, 또 엄청 깊네.
아, two네.
아, four, 이게 네 개, 네 대 주차 가능하네요, 여기는.
어, garage 자체 크긴 한데 도어가 이제
음, 도어는 이제 두 개인데, 이제 네 대 가능한, 너무 잘 지었다. 음.
처음부터 비싸게 지은 집이야?
그치, 그치. 이게 사실, 시기 이 년이 됐는데 사실 삼 점 사면은
좀 비싸긴 하지.
좀 비싸긴 하죠. 근데 이제 자재가 달라. 이제 요즘에 솔직히 짓는 그런 집들, 뭐 삼 점 삼에도 나오고 삼 점 오에도 나오는데 또 그런 집이랑 이런 이 계단, 이 메탈, 이런 이제 소재들이 다르고 특히 이 현관, 이 현관문이 보시면은 이, 음, 이 현관문이 너무 멋있어요. 이게 이렇게 올라오면 위에 방들이 있어요. 어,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중앙 vacuum.
어.
닫아주고, 어, 안 닫히네? 어, 그리고 이렇게 중앙 vacuum이 있고, 여기가 이제 방 하나, 방 one. 이런 집들의 특징은 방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굉장히 많아요. 방마다 화장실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 앞에도 나무가 있어서 그래도 view가 좋다.
그래요? 볼까요?
네. 왜냐면은 또 나무가 없으면 괜히 또 길만 보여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음, 그리고 여기 walk-in closet도 있고, 방에 어, 화장실이랑 walk-in closet 하나씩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master bedroom. 이제 왼쪽에 지금 방 두 개가 있는 거예요. Master bedroom이, 야, master bedroom이 거의 거실만 하네. 어, master bedroom이, 와, 그리고 여기 master bath. 욕, 아, 여기 샤워 너무 <laughs> 사이즈 마음에 든다.
어,
여기서 자도 돼.
여기, 여기 개식기가 편하네.
아, 그치. 어, 맞아. 개 씻기고, 그리고 어르신들, 애기들.
아,
그, 우- 그, 최근에, 어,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bathtub 이렇게 올라가시다가 넘어지셔서 이게 손 다치셨거든요. 근데 이 어른들한테 진짜 너무 좋지. 저렇게 또 샤워가 낮으니까 너무 좋다. 지금 메인 화장실은 바닥 난방이 되고, 음.
그리고 이렇게 다 창문들, backyard가 어, 보일 수 있는 창문들 있고, 뒤에 이제 이렇게 walk-in closet. 음, 음.
도어가 없이.
어, 도어 없는 거 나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럼 답답하지가 않잖아요. 문이 있으면 더 답답한데. 그리고 또 이제 방 두 개 더. 그러니까 총 네 개가 위층에 있는 거예요, 방이. 그래서 여기는 똑같이 말씀드린 것처럼 각 방마다 거의 음, 이런 큰 집들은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도
아, 지금 저쪽 방이랑 이 방이랑 화장실, 어.
음, 이어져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방 네 개, 이제 화장실 세 개. 오, 여기는 조금 어둡다, 방이. 여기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이제 이어져 있는 거. 오, 여기 또 walk-in closet 하나 있고.
그리고 대나무.
음. 아, 이 공간을 좀 잘 찍어주세요. 이제 표지로 쓰게. 네.
이렇게.
이 공간 지나서 이렇게 지하로. 어, 내가 살고 싶다.
요즘 비싼 거 보면 다 생각하시네.
<laughs> 그쵸, 그쵸. 음. 보면은, 어, 이제 오른쪽은 이제 세를 줄 수 있는 공간이고, 왼쪽은 집주인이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어, 우선은 separate entry가 있어요.
여기부터 볼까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separate entry가 이렇게 들어와서 separate entry가 있고, 여기는, 야, 그 지하 주는 공간도 너무 좋은 걸로 잘 해놨다. 깨끗하고. 이것도, 어? 뭔가 고급스럽게 다 잘 해놓고, 어, 여기도, 이거, 약- 어, 우리 집에 있는 스토브인데, 이거? <laughs> 어. 그리고 여기 one bed. 아, 근데 여기는 근데 창문이 없네. 네, 여기는 베드에 창문이 없고, 여기는 그래도 창문이 하나 있다, 방에.
하나 있어요.
어, 있고, 여기는 스토리지인데, 뭐 이것도 사실 방으로 바꾸려면 바꾸지.
여기는 이제 그냥 스토리지 같이. 아, 그렇죠. 밴쿠버는 그렇죠.
어. 그리고, 아, 이렇게네. 여기가 문이 닫혀 있고, 그러면은 지금 이것까지 바꾸면은 창문 없는 거 two bed, 그리고 창문 있는 거 one bed가 되는 거고. 어, 근데 max three bed로 렌트를 줄 수는 있긴 하겠다.
이제, 어,
창문은 없지만. Backyard로 이따 한번 가서 그럼 찍어볼까요? 어, 이제 빌트인 바베큐도 있고.
이거 한번 사람 시켜서 한번.
음, 아, 다, 아, 그쵸. 닦아야지. 음. 여기 그리고, 오, shed. 어, shed가 거의 진짜 집인데? Shed는 잠가놨다. 근데 shed는 이제 뭐 거의 집만한 shed고,
이거는 테니스장이라기보다는 이제 배드민턴장인가 보다, 이게.
운동 열심히 하나 보다.
맨션 투어 재밌게 보셨나요? 보시고 싶으신 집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지니부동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